그 이단과 사이비 구분이 쉬운 것 같으면서도 혼동해서 쓰는 사람이 많은 용어입니다. 이단은 정통의 가르침에 어긋나는 교의나 교파를 적대하여 이르는 말입니다. 간단히 말해 이단은 교리가 지나치게 정통에서 벗어난 겁니다. 그러니까 판단하는 주체가 특정 교파가 되죠. 특정 교파가 다른 교파를 보고 니는 이단이야 그러는 거죠. 한 교파 내에서 이단이 되면 파문당할 수 있죠. 그래서 쫓겨납니다. 이를테면은 지금도 대부분의 기독교 종파들이 삼위일체를 인정하지 않으면은 이단으로 규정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삼위일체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우리 사회에서 뭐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종교가 사이비가 되면 좀 다릅니다. 이건 사실은 종교적인 규정이나 교리적인 규정이 아닙니다. 다시 말해 이건 사회적인 규정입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인 무리가 아니고 사회적인 무리를 일으키면 우리 사회가 아, 니네 종교는 사이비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